전 한 번만 말해요 진짜. 한 번만 말해. 어이. 또 왔어? 죽어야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죽어야지. 와, 이걸 못 믿어 진짜?
난 길은 재미없지 않니?
보여드릴게요. 진짜 자이라 아무 때나 안 보여준대 이거.
기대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땅은 내 것이야.
소리 왜 이렇게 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 눈에 띄네 먹고 있어. 눈에 띄네. 와, 씨앗 뭐야 이거. 자르반 따라가네 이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냠.
나도 어서 보고 싶어.
Leash ready. Full power leash 갔다 이거. 조졌다. 자르반 풀피 발견 벌써. 우린 leash를 4명이서 해. 오케이, 3명. 씨앗탱 조심해. 아, 설마 뺏기겠어? 농담하지마. 아, 뭐해. 불순해 불순해. 조심하세요 진짜. 조심하세요. W 한 대 맞고 갈게요 그냥. 때립시다. 불순해 무빙이 벌써부터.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평타 그냥 때려 드릴게요 그냥.
거기 몇
으! 이거지. 평타 맛있어. 맞춰주고 두 마리 꿀꺽. 아우, 평타를 맞춰줘야 되는데 저거. 아, 조졌다. 풀 탈게요 이거. 뭐해?
내 거야.
믿음이 부족한데? 쉴드 없는 배 잔나 그냥 죽입니다 그냥. 오케이. 날려봐 날려봐. 절대 안 맞아요 저는. 맞아본 적이 없어. 오케이. 딜교 win.
First Blood.
Nice. 이게 팀 게임이지. 카이사 맞춰 나는 좀 아픈데? 이것을 씨앗이랑 같이 날려줘야 딜교 이기거든요. 평큐 평큐. 까비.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사거리 유지. 거리 유지 거리 유지. 3레벨. 이제 3렙 때 이제 죽어요. 이제 잔나는 죽었어. 이제 3렙 찍어주고 죽었어요. 안 봐줘. 한 번만 말해요 진짜. 때려 그냥. 노플. 굴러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나이스.
Double kill.
설마 오는 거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안 봐준다니까 나는? 안 봐줘. 어? 나는 안 봐준다니까? 오는 거야? 라인 내가 민다 이거. 오기만 해봐 그냥. 야. 한 번만 말한다 진짜. 노플. 진짜 자이라 아무 때나 안 꺼내는 건데 이거 진짜. 라인 조졌어. 기다리고 있어요. I'm waiting. I'm waiting. 마나 채우고 있어. 마나 채우고 있어 나는. 리신 있냐? 리신 있냐? 왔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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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벽궁각 on. 때리기만 해봐 그냥. 전 한 번만 말해요 진짜. 한 번만 말해. 어이 들어가. 저는 게임을 살살 못해요 진짜. 난 풀 파워야. 평타. 또 왔어? 죽어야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죽어야지. 와 이걸 못 믿어 진짜? 왜 그래? 아우 안 맞는다니까 나는. 와 이거지. 한 번만 맞춘다 진짜. 와봐 와봐. 뭐해 씨앗. 와 진짜. 이건가? 이건가? 이게 N인가? 뭐해 뭐해 리신 뭐해? 뭐야 너 뭐야.
꽃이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게임이지. 갈게요. 숭고한 희생 잘 봤어 진짜. 따봉.
이 사람 해설 걱정된다.
간다.
가서도 와. 뭐해 뭐해. 이럴까봐.
저는 비즈니스와 방송을 진짜 구분하는 사람이에요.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는
보여드릴게요. 핀텍세스 봅시다. Bottom 죽었어요 그냥. 와, 너 나 갈 때까지만 먹고 있어. 어? 대포, 그 대포가 네 마지막 대포야 이거. 갈게요.
왜들 그리 급한지.
템 뭐야 이거. 빈약해 빈약해. 마지막 대포 즐기라고. 왔어. 왔어.
아니, 말고.
가. 한 번만 말해 나는. 한 번만 말해. 쉴드 빠졌고. 쉴드를 빠진다는 건 뭐다? 곧 죽는다는 의미예요. Q 여기로 날라와. 여기로 날라와. 난 다 보여. 오케이. 평타 평타. 시야 탱 해드릴게요. 나이스. 회오리 또 날리잖아. 또 날리잖아. 다 보여 다 보여. 윙무빙. 안 맞는다니까? 안 무빙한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진짜. 잡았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니까 이것도? 잡았어. 난 진짜 농담 안 한다니까 나는 진짜.
쌀 중입니다.
이거지 게임은. 저처럼만 하세요 진짜. 따라만 하세요. 푸시. 자일한테 덤비면 이렇게 됩니다.
강제 제거.
채굴을 못한 게 좀 아쉽긴 하네. 따봉. 이게 자이라지. 좀 아네 베인 친구가. 게임을 알아. 나만 믿어 그냥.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
날 상대로 만난 걸 저주해라. 그 운명의 저주해. 6렙이야 이제. 진짜 안 봐줘. Bottom 점멸 왔나? 점멸 오면 한 번에 살려줄게. 1분 남았다 1분.
숲속엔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와 이거 mid CS 차이 뭐야 이거. 페널티인가? 오케이. 이제 살짝 위험해요. 살짝 위험해. 와드 한번 깔아줘. 리신이 올 때 됐거든요. 냄새가 나 지금. 대머리에 냄새 난다 이거. 여기 쓰면은 잔나 맞고. 까비. 어디 갔어? 와 저걸 저렇게 피해가네. 회오리 날라오죠? 회오리 날라와. 보여 나는 보여. 나는 보여 회오리가. 피할 준비 돼 있잖아 지금. 기상청 on. 기상청 on.
아, 저기 있네. 어딨어, 어딨어, 리신 어딨어 대체. 들어오기만 해봐 그냥. 나는 3대2로 싸운다 진짜. 오케이, 날라왔잖아. 날라왔잖아. top이 안 보여? 오케이. 4대2, 야 4대2는 조금 한번 봐줄게. 4대2는 봐줄게. 3대2는 나쁘지 않거든요? 정리해주고 한 대 쳐줄게. 나이스. 양보해야지 이런 것도. 평타. 어딨어 사이온. 나는 사이온 궁 같은 거 안 막아줘. 나는 안 막아줘. 어딨어?
가까이
Bottom 미야. 야, 올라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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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게. 죽여놔 그냥. 죽여놔야지. 노플. 나이스.
되었습니다.
영웅 마지막 등장하는 법. 영웅 등장. 영웅 왔어. 영웅 왔어. 와드 있나? 와드 없죠? 오기만 해봐 그냥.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그냥. 다 죽여놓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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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놓는다 진짜. 죽여놓는다. 진짜 죽여놓는다 그냥. 죽여놓는다고 말했다 그냥. 말했다. 죽여놨어. 딜량 1등. 죽여놔 죽여놔 죽여놔. 음파 쏴봐. 음파 날라오잖아. 까비. 죽여놔 그냥. 카이사 이제 대포를 못 먹어요. 제가 있어가지고. 먹기만 해봐. 애니비아 리콜 어디가 썼다. 어디 썼다. 어디 썼다. 여기지. 응. 유성 날라가잖아. 또 끊어주고. 까비. 불용. 양념 해놨어 지금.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Q. 평타. 나는 같이 먹어. 나는 속박 속박. 이게 합리적인 스킬이지. 먹어 먹어. 난 mana가 차. 나는 달아본 적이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도와줄게. 평타. 나는 와드가 패시브야 그냥. 와드가 패시브야. 평타. top이 게임을 안 하는데? 와, 이걸? 죽여놔. 죽여놔. 말 한 번만 말해 진짜. 피해줘야지. 음파 피해줘야지. 와, 예측샷 하네 이 친구는. 전멸. 죽여놔. 속박. 안 봐준다니까 나는. 야, 음파 레전드다 진짜. 저 음파를 본 내 인생의 레전드 진짜 저거. 애니비아 오고. 애니비아 들어가고.
타고 갔어. 씨앗탱, 씨앗탱, 씨앗탱! 씨앗탱 배워가세요. 씨앗이 탱합니다. 비록 한 방에 죽지만 베인 한 대 맞으라고. 나이스. 평타. 깨야지 이런거. 안 봐줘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인전의 고통을 피하는 방법은 오직 죽음뿐이야. 그냥 죽어. 야, 뒤에 있어. 나는 뒤에 있어. 걱정하지마 진짜. 맞아줘. 스턴. 난 두 명 맞춘다 나는. 들어와. 지옥의 아가리로 들어와. 그냥 붐!
현장의 지배자.
끝났잖아 그냥. 집에 갈게요. 뭘 사지? 뭐로 죽여줄까? 뭐로 죽여드릴까요? 라일라이. 오랜만에 간다 진짜. 원래 안 꺼내는 건데 이거. 핑화까지
나도 어서 보고 싶어.
편안하게 꺼내드릴게요. 미드 뭉쳐 그냥. <clears throat> 와, 템 이기적인 거 봐. 이거 뭐야. 길막 해주고. 길막 까비. 평타 평타. 게임이 재미가 없어 진짜 이거는. 자이라 제가 안 하는 이유 알겠죠 이거. 다음부터는 좀 살살하세요. 여러분들만이 제 봉인을 막을 수 있습니다. 불러야지. 오케이. 진짜 베인 봐주지 말라니까 바로 봐주네 이거. 까비. 애니까지 봐준 건 아니지 이거. 살살 하라니까 진짜. 살살 하라니까. 살살해 살살해 살살해. 칼부리 내건 냠냠냠냠냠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봐준다니까 나는. 나는 봐준 적이 없어. 들어가. 나는 죽어서 돈을 벌어. 나는 죽여줘야지. 피버. 오케이. 비벼줘 한번. 제이스 뭐해? 왜 여기 있어? 라일라이 뽑아야지. 난 라일라이 뽑으러 집에 가는 거야 나는. 저는 집에 가는데 다 이유가 있어요. 아시겠어요? 저는 그냥 죽는 법이 없습니다. 미드 한번 더 갈게요. 끊어줘야지. 평타. 아, 이걸 벽궁과 까비.
조심하.
업그레이드 했어야지 벽궁을.
궁 on. 아까는 궁이 없었어. 라일라이도 떴어요. 이제 내 손아귀에서 벗어나질 못해. 제로식 제이스는 뭐야?
씨앗에서 뿌리가 나려면 어떻게
천천히 갈게요. 평타. 와드 지어주고. 까비. 나중에 지을게요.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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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먹으면 죽어 그냥. 대포 먹으면 죽는다니까. 말했잖아 그냥. 한 번만 말해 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여놔. 나이스. 베인 보여주나? 벽궁 까비. 이걸 못 맞추네. 죽여놓으세요. 야 리신 들어와. 들어와. 다 보여 나는. 리신 보여 나는. 리신 나는 네가 보여. 네가 보여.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지금. 여기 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음파 노리고 있잖아 지금. 여기 있잖아. 들어오라니까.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걸 안 들어오네. 저는 10시에 경기를 보려고 다 설계를 해놨어요 지금. 베인 명예 줘야지 나한테 진짜. 안 주면은 진짜 야 기다리고 있어 나는. 이걸 안 줘? 안 줘? 난 기다리고 있다니까 지금. 난 기다리고 있어. 뭐야 버그인가? 뭐 하는 거야 지금. 딜량 1등한테 조아리지 않고 지금. 아 조아리라니까.
칼바람 한번 보여주실.